안녕하세요. 이은영의 소잉생활의 이은영입니다. 오늘은 반다나 형태의 헤어밴드를 직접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주 쉬우니까 다들 영상 한 번씩 보시고 도전해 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몸판 두 장을 세로로 반을 접어서 봉제를 해줄 거예요. 일 센티미터로 쭉 길게 봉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 장 다 똑같이 진행해 주세요. 그런 다음 몸판에 재봉한 부분에 반대쪽이 되는 부분을 이렇게 가위로 살짝 표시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 시접을 가름솔을 해줄 건데요. 방금 표시한 부분의 중심과 시접 중심이 맞닿게 놓고 가름솔로 쭉 다려주세요. 다려진 원단은 뒤집어서 준비해 주세요. 고무줄이 들어갈 끈도 똑같이 세로로 반을 접어서 일 센티미터로 재봉을 해줍니다. 그리고 끈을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얇은 거를 뒤집을 때는 겸자를 이용하시면 편합니다. 한번 다림질해서 준비해 준 끈감을요, 끝에 고무줄을 넣어줍니다. 넣은 다음 끝에를 한번 박아줄게요. 그런 다음 겸자를 이용해서 반대쪽 변에 있는 고무줄을 이쪽으로 당겨줄게요. 당겨준 다음 끝에 위치하게 해놓고 이것도 한번 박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고무줄이 완성이 됐어요. 완성된 몸판을 세로 방향으로 반으로 접은 후에 쪽을 일 센티미터로 박음질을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 건데요. 이때 주의하실 점이 지금 박음질 되어 있는 이 몸판에 끼워서 이렇게 끼워주세요. 끼우신 후에 반을 접어서 일 센티미터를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꼬인 상태로 완성이 되셨으면 몸판에 우리 아까 중심 표시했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반을 꺾어 줄 거예요. 그때 고무줄을 여기다가 위치를 한 상태에서 반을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나머지 남은 부분도 이렇게 올리셔서 여기를 박아주겠습니다. 이미 완성된 쪽과 반대쪽도 똑같은 방향으로 놓으시고 똑같이 진행을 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 주시면 이렇게 헤어밴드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짧은 시간에 헤어밴드를 직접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작은 사이즈로 하나 더 해서 아이들하고 커플용으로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재단부터 해서 만드는 데까지 십 분도 채 안 걸린 것 같으니까 다들 한 번씩 도전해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소잉 생활 하세요.